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차를 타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안전벨트를 매는 거야. 택시를 타도 벨트를 매고 비행기를 타도 벨트를 매고 그리고 여행 가는 버스 안에서도 벨트를 매는데 왜 시내버스는 벨트가 없을까? 일단 자동차나 자동차 부품에 관한 성능과 기준에 관한 규칙 제27조 1항에 따르면 시내버스에는 안전벨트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규정이 있어. 시내버스는 움직이는 구간이 400에서 800m 정도로 정거장당 이동 구간이 짧은데 짧게 왔다 갔다 하는 거리에서 벨트를 묶었다 풀었다 하면 몹시 비효율적이기 때문이야. 또한 이 짧은 이동 구간 사이에도 시내에는 신호등이 많아서 버스가 신호의 통제를 받게 되니까 빠르게 속도를 낼 수가 없고 버스는 다른 차들에 비해 질량도 크고 무거워서 사고가 나도 피해가 적어. 다른 승용차와 부딪혀도 피해는 대부분 그 승용차가 입게 되지. 그리고 버스의 특성상 서서 가는 승객들이 많은데 이 승객들까지 벨트를 착용시키기 어렵다는 이유도 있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버스의 모든 자리에 벨트를 설치하고 벨트를 하기 위해 벨트의 개수만큼 사람을 받는 지정제를 도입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많은 사람이 탈 수 없고 버스를 여러 대 운행해야 하는 등 매우 비효율적이야. 아무튼 많은 사람이 탈 수 있는 효율을 챙겨야 하고 다른 차량에 비해 사고 위험성이 낮기 때문에 버스에는 벨트가 없다는 거야. 그리고 벨트 없는 거 개꿀인 게 벨트가 있으면 이런